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삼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히오는 궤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그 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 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 간지라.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벳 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벳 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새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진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아멘.
그러니까 좋은 일이 있으면 또 나쁜 일도 올 수 있다. 또 좋은 일 뒤에 많은 근심 걱정거리들이 오기도 한다. 그래서 호사다마다라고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고 번영해 가는 가운데 그가 한 가지 중요한 일을 하고자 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의 법궤를 옮겨 다윗성으로 자리를 잡고자 했던 거죠. 왜 여호와의 법궤를 옮기고자 했을까요? 그것을 역대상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역대상에 나오는 말씀을 근거로 십삼 장 삼 절의 말씀에는 곧 하나님께 여쭙기 위하여 옮기기로 마음을 먹었던 겁니다. 사울 시대에는 여호와께 아뢰어 하나님께 기도하고 구하지 않고 나라를 다스렸던 때였지만 그로 인하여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를 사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순종치 못하였기에 다윗의 마음에는 하나님께 아뢰고 여쭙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자 하는 그러한 사모함 가운데 이제 진행을 하게 된 것이죠. 옛날에 이 당시에는 하나님께 여쭙기 위해서는 두 가지 중요한 요소가 필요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에봇이었죠. 제사장이 입는 옷, 그 에봇을 가지고 하나님께 여쭙든지 아니면 여호와의 법궤 앞에서 여쭙든지. 그래서 다윗이 이 여호와의 법궤를 옮겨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그러한 선한 마음으로 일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들을 행할 때에 다윗은 삼만 명의 군사를 모아 함께 오벳 에돔의 집으로 향하여 가게 됩니다. 법궤는 본래 지성소 안에 있었던 성물이었습니다. 그리고 법궤 안에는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그리고 만나 항아리와 그리고 또한 십계명의 두 돌판이 들어 있었죠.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 덮는 두 그룹이 날개로 가리고 있는 형상의 모양의 뚜껑으로 덮게 되는데 그곳을 시은소 혹은 시은좌라고 불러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자리라고 얘기했습니다.
법궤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 첫 번째는 주의 말씀을 듣는 것. 두 번째는 하나님의 속죄가 임하는 것. 하나님께서 좌정하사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한 우리의 죄를 깨끗게 하사 은혜를 입게 하는 곳이 곧 법궤가 가진 아주 중요한 의미였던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말씀을 듣기를 사모하여 법궤를 옮기고자 했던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기쁨의 잔치를 또한 이러한 일들을 진행하기 위해서 즉시로 가자마자 웃사와 아히오가 곧 수레에다 싣고 옮기는데 속죄의 제사가 빠졌죠. 이 블레셋의 땅이었던 곧 나곤의 타작마당이 있는 블레셋의 땅이었던 가드까지 왔는데 이 새 수레를 모는 소들이 덜컥하고 뛰었죠. 그러자 수레가 흔들려 법궤가 떨어질 것 같으니까 이 법궤를 뒤에서 따르던 웃사가 붙들었던 겁니다. 나쁜 일을 했습니까? 나쁜 일을 한 것이 아니었죠. 그러나 처음부터 그리고 그 웃사도 그리고 다윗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이 법칙과 순서와 질서를 따르지 아니하고 행함으로 선한 마음이 무너지는, 하나님께로 징계를 받는 일이 생기게 된 겁니다. 우리가 보통 그런 일이 있습니다. 교통법규를 위반했을 때 제일 쉬운 변명이 뭐예요? 아, 몰랐어요. 그런데 경찰관에게 몰랐어요가 통하던가요? 안 통하죠. 네, 안 통하는 겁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나 몰랐어요 해도 통할 수 없는 부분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손댐으로 결국 하나님의 진노함을 삼으로 그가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곳을 베레스 웃사다, 곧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셨다라고 하는 의미의 장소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다윗은 이 일로 인해서 마음이 너무 고통스럽고 분이 났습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정말 잘 모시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자 하였는데 그 마음의 선한 의도가 무너지니 답답하고 절망과 혹은 원망의 마음도 들 수 있는 거죠. 그러나 그가 그날 일로 인하여 깨달은 바가 뭡니까? 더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었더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요? 가벼우시고 친밀하고 그저 내 말을 잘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시며 하나님은 크고 전능하시며 또한 거룩하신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다윗이 깜빡하고 놓쳤던 부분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여러 악기를 동원해서 기쁨으로 찬양을 하고 악기를 연주하며 진행을 했지만 그 삼만의 군대 앞에서 그 누구도 이 순간을 지킬 수도 없었고 보호할 수도 없었습니다. 다윗이 이 일로 인하여 다윗성으로 옮기지 못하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 매어 갔다고 얘기합니다. 오벳 에돔은 가드 사람입니다. 곧 블레셋 땅에 있는 사람인데 이 가드 사람이라고 하는 단어 자체 속에 그가 블레셋 족속인지 혹은 유대인인데 블레셋 가드에 사는 사람인지는 명확히 알 수 없으나 그가 이방인이라고 하는 그러한 얘기들을 이제 많이 하거든요. 그런 면에서 볼 때 오베데돔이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유대인의 섬기는 여호와의 법궤를 자기 집에 다윗의 명령을 따라 모셨다? 그러면 이 이방인 오베데돔은 어떻게 되겠어요? 죽죠. 그죠? 예전의 때를 보십시오. 블레셋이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블레셋 전투를 통해 이 법궤를 가지고 갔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다쳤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면 오벳에돔도 두렵고 떨리고 죽을 맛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다가 웃사가 법궤를 손댔다가 죽는 사건을 눈앞에서 봤는데 그것을 자기 집으로 모신다? 뭘 내거는 거예요? 목숨을 내거는 겁니다. 그런데 전화위복이 되는 거죠. 이 가드 사람 오베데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오베데돔도 그의 온 집에도 하나님의 큰 복이 임하는 것을 온 동네 방네에 소문이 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다윗 왕에게 이 일을 얘기하는 겁니다. 다윗이 생각할 때 하나님을 두려워하였고 이 일로 인하여 하나님의 저주가 임했다고 생각을 했던 그에게 오히려 그 궤를 맡았던, 목숨을 담보하고 맡았던 이 오베데돔이 오히려 복을 누리는 자가 되어서 그 집과 그의 소유가 넘치는 은혜로 하나님께서 함께 주심을 그는 기쁜 마음으로 깨닫게 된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다시 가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게 되는 거죠. 그때에는 하나님 앞에 정식으로 모든 절차를 밟아 질서를 따라서 행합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섬기며 은밀하게 주님 안에서 겸손히 나아갑니다. 역대상 십오 장에 기록된 두 번째 이 법궤를 옮기는 장면 속에 나오는 것처럼, 또 오늘 본문의 내용처럼 하나님 앞에 제사장을 세워 레위인들을 통해서 이 법궤를 메게 하고, 그리고 여섯 걸음을 걷고 제사를 드리고 또 여섯 걸음을 걷고 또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갑니다. 다윗도 베 에봇을 입어 자기가 죄인임을 시인하고 고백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잇는 그러한 하나님의 종임을 고백하는 시간들을 이 법궤를 옮기는 과정 속에 행하는 겁니다. 그리하여서 온 이스라엘 족속이 함께 즐겁게 환호하고 나팔을 불고 궤를 메워 메어 다윗성으로 이제 들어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좋은 일을 선한 의도를 가지고 하다가도 우리가 무지하여서 죄를 지을 수가 있고, 또 하나님 앞에 허물이 될 수가 있고, 하나님의 치심으로 우리가 징계를 받을 수도 있으나 그것이 하나님께 대한 분함이 되고 원망이 될 것이 아니라 무엇이 문제가 되었는지를 뒤돌아보고 복귀를 해보고 살펴 그 다음에 제대로 한다면 오히려 하나님의 복이 되고 온 공동체의 기쁨이 되는 겁니다. 주 예수 안에서 우리도 믿음으로 이 땅의 삶을 살 때 한 번 실수했다고 혹은 두 번 실수했다고 낙심하고 낙망하고 원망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오히려 선하신 뜻을 다시 구하여 우리가 무지함을 회개하고 진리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이룰 수 있는 그러한 공동체로 세워가는 은혜가 여러분 안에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이 그렇게 간절히 바라고 사모하였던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자 하였던 그 마음, 하나님은 그 마음을 기뻐하셨습니다. 우리도 주 예수 안에서 우리의 순간순간의 삶의 동기 속에서 무지함으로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 마음의 동기 아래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또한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그 믿음의 순수함을 주님은 기뻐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 예수 안에서 우리가 항상 무슨 일을 하든지 기도하며 아버지의 뜻을 구하며 또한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따라서 나아갈 때 모든 공동체가 함께 즐거워하고 모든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는 역사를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러한 은혜 아래서 주여 내가 무지하오니 나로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쓰임받게 하시고 주님을 기뻐하시는 길로 인도해 주옵소서 구하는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은혜를 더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이 땅의 삶을 통해 주님의 기쁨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무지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섬겼던 어리석음을 용서하시고 이제는 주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주를 섬기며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작은 생각과 또 우리의 짧은 판단이 실수가 많고 허물이 많으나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은혜로 다시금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주님 안에 하나 되는 은혜를 따라 다윗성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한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에 주의 영광이 임하고 성령님이 함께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오늘도 승리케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간구하는 종들의 기도마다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우리 귀한 동엽씨 아버지 하나님, 이 순간순간에도 함께하시고 역사하사 그 가정에 아버지의 뜻을 나타내 주시고 복이 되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식구들 건강을 지켜주시고 삶의 자리에 필요를 공급하여 주시고 참으로 경제적으로 시대적으로 어려운 때를 살아야 할 상황이 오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만큼은 책임져 주옵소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예수 안에서 오직 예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예수님의 이름이 자랑되고 또한 믿지 않는 영혼들 가운데 주의 택한 백성들이 구원을 입는 은혜가 있게 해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